그날 이후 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가을, 평범한 공무원이었던 남편은 출장을 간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아이들 잘 부탁해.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남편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장의 편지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오늘은 육십 대 여성 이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삼십 년 만에 밝혀진 남편의 비밀, 그 진실을 지금 들려드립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순자 씨는 서른여덟 세였습니다. 남편 김재호 씨는 마흔삼 세, 시청 공무원이었습니다. 평범한 가정이었습니다. 중학생 아들, 초등학생 딸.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여보, 출장 가면 연락할게. 걱정하지 마.
남편은 가방을 들고 현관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삼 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꺼져 있었습니다.
아저씨, 혹시 우리 아빠 연락 받으셨어요?
남편의 직장 동료에게 전화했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출장? 무슨 출장이요? 재호 씨는 이번 주 출장 일정 없었는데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성인 남성 실종은 수사 우선순위가 낮았습니다.
부인, 가출일 수도 있어요. 며칠 더 기다려보세요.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순자 씨는 혼자 아이들을 키워야 했습니다.
엄마, 아빠는 언제 와?
곧 올 거야.
하지만 아빠는 오지 않았습니다. 주변의 시선도 따가웠습니다.
남편이 가출했대.
빚이 있었나 봐.
다른 여자 생긴 거 아냐?
순자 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분노와 원망만 쌓여갔습니다.
왜 우릴 버린 거예요? 왜?
아이들도 상처받았습니다. 아들은 중학교를 마치고 바로 취직했습니다. 딸은 집안 형편 때문에 대학을 포기했습니다.
아빠만 있었어도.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아들은 결혼 후 연락을 끊었고 딸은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순자 씨는 혼자 남았습니다. 삼십 년이 흐르는 동안 남편에 대한 기억은 원망으로만 남았습니다. 올해 봄, 순자 씨는 이사를 준비했습니다. 삼십 년 살던 집을 떠나 작은 원룸으로 옮기기로 한 것입니다. 짐을 정리하다가 오래된 서랍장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이 쓰던 책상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손도 대지 않았던 서랍을 열었습니다. 먼지 쌓인 서류들, 오래된 사진들, 그리고 한 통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봉투에는 순자에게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삼십 년 만에 보는 남편의 필체였습니다. 편지를 펼쳤습니다.
순자야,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나는 아마 돌아오지 못했을 것 같다. 미안하다. 너와 아이들에게 정말 미안하다. 나는 가족을 버린 게 아니다. 나는 너희를 지키려고 떠났다. 내가 저지른 일의 대가를 치러 간다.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 믿는다. 사랑한다. 재호.
편지를 읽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무슨 일이었어요?
순자 씨는 바로 남편의 옛 직장 동료를 찾아갔습니다. 삼십 년 만에 연락한 동료는 놀라워했습니다.
형수님, 진짜 오랜만이네요.
재호 씨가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제발 말씀해 주세요.
동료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형수님, 사실은
동료의 고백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그해 여름 시청에서 큰 사건이 있었어요.
공금 횡령 사건이었습니다. 삼억 원이 사라졌고 모든 증거가 남편 김재호 씨를 가리켰습니다.
하지만 형님은 결백했어요. 진짜 범인은 당시 과장이었던 상사였습니다.
그 상사는 재호 씨의 이름으로 계좌를 만들고 모든 흔적을 조작했습니다.
형님이 증거를 찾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상사는 권력이 있었습니다. 증거는 모두 인멸되었고 재호 씨를 범인으로 몰았습니다.
경찰이 곧 올 거라는 정보를 들은 형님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 떠났습니다. 자신이 잡히면 가족까지 조사받고 아이들이 상처받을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형님은 시골 작은 마을로 숨어 들어갔어요.
가명을 쓰고 막노동을 하며 살았습니다. 가족에게 연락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었습니다. 전화 한 통이 추적의 단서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십 년을 살다가 이천오 년 재호 씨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과로와 스트레스로 쓰러져 병원에 갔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형님이 마지막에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어요. 순자와 아이들에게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동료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도 형수님께 연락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용기가 없었어요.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순자 씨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삼십 년간의 원망이 한순간에 후회로 바뀌었습니다.
그 사람이 우릴 위해서
동료가 말했습니다.
형수님, 형님은 끝까지 가족을 사랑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도 형수님 이름을 부르셨어요.
순자 씨는 남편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이름 없는 작은 묘였습니다. 무덤 앞에 앉아 삼십 년 만에 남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당신이 우릴 버렸다고 생각했어요. 원망하며 살았어요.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얼마나 우리를 그리워했을지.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야 당신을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용서가 아니라 고마워요. 우릴 지켜줘서.
순자 씨는 아이들에게도 진실을 말했습니다. 아들과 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빠, 우리 잘못 알고 있었어.
가족은 아버지의 무덤 앞에 모였습니다. 삼십 년 만에 온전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묻혀있던 진실은 결국 돌아올 길을 찾았습니다. 순자 씨는 말했습니다.
이제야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어요. 삼십 년이 걸렸지만 이제야 진심을 알았어요.
때로는 진실이 늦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결국 사랑은 시간을 이깁니다. 백세록이었습니다.